그러면서 가급적 조속한 출발을 위해 미측과 협의를 유지하고 있다며 변동사항이 있으면 알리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앞서 구금된 한국인들은 현지 시각 오늘 오후 두 시 반, 우리 시각으로는 내일 새벽 세 시 반쯤 미국 애틀랜타 현지 공항에서 출발할 것으로 전해진 바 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늦어지게 된 가운데 구금된 한국인 삼백여 명이 모두 전세기에 오르는지, 잔류를 희망한 사람도 있는지 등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 이런 가운데 미국을 찾은 조현 외교부 장관은 현지 시각 오늘 오전 아홉 시 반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을 만나 막판 교섭에 나설 예정입니다. 자진 출국을 선택한 한국인들이 미국 재입국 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협조를 구하고 전문직 비자 할당량 등을 확보하는 방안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이는데 전세기 출발에 변수가 생기면서 이 문제도 함께 논의될 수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양민철입니다.